파트 이 수업과 파트 삼 수업을 나눈 기준은 문맥지향적이냐 아니냐, 쉽게 말씀드려서 의미 파악이 해당 절이나 문장 내에서 해결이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파트 이까지는 비교적 해당 절이나 문장 내에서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나 파트 삼부터는 그 범위를 넘어갑니다. 절이 두 개, 복문이라는 것은 논리가 확장됨을 의미하고 내용 간의 관계라는 것이 필연적으로 개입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트 삼에서는 논리와 문맥이 더욱더 중요해집니다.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온 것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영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지금까지 이 강의를 들어오시면서 의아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아주 기본적인 품사인 대명사를 설명하지 않고 있지? 왜 똑같은 단어들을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지? 하고 말입니다. 영어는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 언어입니다. 이건 한국어도 대부분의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가 반복을 싫어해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채택한 전략은 무엇일까요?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는 다른 식으로 바꿔 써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어는 바꿔 쓰기라는 것이 아주 발달했고 우리는 이것에 익숙해지고 능숙해져야 합니다. 바꿔쓰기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명사를 활용해서 바꾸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영어 문법 수업이나 책에서는 대명사를 아주 간단한 것, 쉬운 것으로 다루고 있어서 처음부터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대명사가 결코 만만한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명사에 대한 설명을 강의 후반부인 파트 삼에 배치한 것입니다. 대명사는 이름에도 포함되어 있듯이 명사이고 앞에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명사입니다. 이때 앞에 사용된 명사, 즉 대명사가 가리키는 원래 명사를 우리는 선행사라고 부릅니다. 선행사는 대명사 앞에 일반적으로 오고요. 대명사는 일반적으로 선행사 뒤에 옵니다. 그런데 선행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 단수냐 복수냐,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서 사용하는 대명사가 달라집니다. 이 방향은 크게 비교적 어렵지 않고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The student, 사람이죠. 근데 단수 명사입니다. 이 경우 대명사는 he 또는 she가 됩니다. The students, 사람이면서 복수입니다. 이 경우 대명사는 they가 됩니다. The pen, 사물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단수 명사입니다. 이 경우 대명사는 it, this, that이 됩니다. The pens, 사물이면서 복수입니다. 이 경우 대명사는 they, these, those가 됩니다.
그러나 사실 그것보다 대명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대명사가 가리키는 명사, 그러니까 선행사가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겁니다. 즉 반대 방향, 대명사에서 선행사로 찾아갈 수 있는 가역적 사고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의 절에 혹은 하나의 문장에 명사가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대명사가 가리키는 선행사로 여러 명사가 가능하다면 정확히 어떤 명사를 가리키는 것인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가리키는 명사가 절과 문장을 넘어서 존재한다면요. 한 단어 명사뿐만이 아니라 명사구, 명사절을 가리킬 수 있다면 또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규칙 같은 건 없습니다. 읽고 정확히 이해하고 여러 가능성이 존재한다면 가장 적절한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씩 따져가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명사는 굉장히 논리와 문맥지향적인 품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논리와 문맥을 고려해야만 대명사가 가리키는 명사, 즉 선행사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대명사 he, she가 가리키는 것이 the student일 수도 있고요. the teacher일 수도 있습니다. 이 둘 중에 무엇을 가리키는지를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대명사 they가 가리키는 것이 the students인지 아니면 the dogs인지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대명사 it, this, that이 가리키는 것이 the pen인지 아니면 the bag인지, 대명사 they, these, those가 가리키는 것이 the pens인지 the bags인지를 역시 우리는 찾아내야 합니다. 또한 대명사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가 대명사가 절의 어느 자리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격이라고 부릅니다. 주격은 주어 자리에 들어갔을 때의 형태, 목적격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을 때의 형태, 소유격은 명사구 내의 한정사 자리에 들어갔을 때의 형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재귀대명사는 자기 자신을 이라는 뜻이고요. 일반적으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갑니다. 소유대명사는 무엇 무엇의 것이란 뜻이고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I 계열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격 I는 나는, 내가, 목적격 me는요, 나를 이라는 뜻이 되고요. 소유격 my는 나의가 됩니다. 재귀대명사 myself는 내 자신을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소유대명사 my는 나의 것 이란 뜻이 됩니다. 자리에 따라 대명사의 형태가 조금씩 다르지만 익숙해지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이해되실 수 있는 내용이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 종류의 대명사가 격을 달리해서 사용된 예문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화면을 잠깐 정지해 주시고 각 예문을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나, I 계열 대명사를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see the movie. 나는 그 영화를 보기를 원한다. The game interested me. 그 게임은 나를 흥미있게 만들었다. I love myself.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My dream is to travel Europe. 나의 꿈은 유럽을 여행하는 것이다. The laptop is mine. 그 노트북은 나의 것이다. 역시 이 화면도 일시정지하셔서 각각의 대명사들이 어떠한 격으로 사용될 수 있는지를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이 대명사 they인데요. 대명사 they의 경우 선행사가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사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명사 he, 대명사 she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사람을 가리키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아주 드물게는 사람이 아닌 사물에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대명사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이 내용은 다음 강의에 조금 어려운 내용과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명사와 선행사의 관계, 대명사의 다양한 격에 대해서 충분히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